동물 실험 시대 끝났다. FDA 정책 변화에 한국 기업이 먼저 움직였다. 로킷헬스케어 에피템 투 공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글로벌 바이오 산업의 판을 흔들 이슈, 바로 로킷 헬스케어의 인공 피부 모델 에피템 투 출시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 없이도 신약 테스트 가능할까? 이 질문에 드디어 yes라고 답한 기술이 등장했습니다. 최근 미국 에프디에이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동물 실험을 단계적으로 폐지하고 FDA 동물실험대체법 기반 실험법으로 기준을 전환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도 변화가 아닙니다. 제약, 화장품, 세포치료제 전반의 기술, 비용, 규제 구조 자체가 바뀌는 신호탄입니다. 이런 흐름에 발맞춰 로킷 헬스케어가 공개한 것이 바로 에피템 투. 한마디로 말하면 쓰리디 바이오 프린팅 기술로 구현한 인체 기반 인공피부 플랫폼입니다. 기존 수작업 위주의 표피 모델을 넘어 표피 플러스 진피를 동시에 구현한 전층 피부 모델, 에이아이 기반의 환자 맞춤형 설계, 의약품, 화장품, 세포치료제의 독성과 효능 평가에 실시간 대응이 가능. 즉, 단순한 대체가 아니라 정량성, 재현성, 표준화까지 갖춘 FDA 동물실험 대체 기준에 최적화된 고도화 플랫폼이라는 겁니다. 지금 전 세계 제약, 바이오, 화장품 업계는 FDA 동물실험 대체 기준에 기반한 인공 피부 모델, 오가노이드 장기칩, 인체 기반 독성 실험 플랫폼, 이런 걸 규제 대응 필수 시스템처럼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로킷 헬스케어는 이미 피부, 연골, 신장 이렇게 인체 장기 재생 기술과 특허를 확보했고 실제 상용화에 들어간 유일한 기업입니다. 이 말은 곧 글로벌 시장에서 FDA 동물실험 대체법을 선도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이야기죠. 이 이유 단순히 기술 하나 나왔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우선 FDA 동물실험 대체법 기반 실험 플랫폼은 트렌드가 아니라 법이 바뀌고 기업들이 반드시 써야 하는 의무 구조로 넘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로킷 헬스케어의 에피템 투는 단순히 제품 하나 잘 만들었다 수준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건 기존 실험 도구가 아닙니다. 에이아이로 설계되고 실제 인체 반응을 반영하며 기업의 연구와 실험을 넘어 재생치료까지 확장 가능한 독립형 플랫폼이에요. 쉽게 말해 실험 도구가 아니라 재생 생태계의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이건 기업 입장에서 독성 실험, 제품 검증, 임상 설계, 궁극적으로는 치료 서비스까지 하나의 기술 플랫폼 위에서 전주기를 통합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정리하면 기술은 이미 임상과 실험을 통해 검증 완료되었고 시장 수요는 규제에 의해 강제되고 있고 동물실험대체법 기본 실험 기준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즉, 단기 테마가 아니라 글로벌 산업 구조가 바뀌는 시작점이고 이런 변화는 단기 주가보다 먼저 생태계를 바꾸게 됩니다. 동물 없는 실험, 쓰리디 프린팅 피부, 그리고 에이아이 맞춤형 재생까지 로킷 헬스케어는 지금 이 변화의 정중앙에 있는 단 하나의 기업입니다. 이건 테마가 아니라 이미 상용화가 시작된 미래 산업의 현실, 지금 이 기술은 단순히 대체제가 아닌 기준을 바꾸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